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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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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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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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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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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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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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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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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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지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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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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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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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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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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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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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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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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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지요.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하나님 감사드려요. 하나님, 우리가 기쁠 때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슬플 때도 힘들 때도 하나님 의지할 수 있게 힘주셔서 감사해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오미크론에 코로나에 걸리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나라에서 이 전염병이 사라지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주님 바라보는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해주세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예배 드리는 유아부 친구들에게 하나님 더욱 믿음도 쑥쑥 자라고 키도 자라고 지혜도 쑥쑥 자라게 도와주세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온 가족 이 코로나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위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지혜와 힘을 더해주세요. 오늘 드려지는 예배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이제 밖에 나오기가 조금 조심스러워서 교회에서 많이 못 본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예배 드리면서 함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강하게 갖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어떤 말씀일까요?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대요. 창세기 22장 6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준비해 주실까요? 양을 준비해 주셨네요. 말씀 읽어봐요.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창세기 22장 14절 말씀. 아멘. 여호와 이레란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다는 뜻이에요. 갑자기 이렇게 추운데 수영 만화가 나왔네요. 이 그림에 보면 우리 친구가 수영 바지를 입고 물속에 뛰어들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 수영장 갈 때 뭐뭐 준비해야 되죠, 우리 친구들? 튜브 안전을 위해서 꼭 필요해요. 그리고 수영 모자, 수영복 필요하죠? 또 우리 친구들 재밌게 놀기 위해서는 물총이 필요하죠. 물총놀이도 할 수 있죠? 물 담아서. 그런데 물속에 들어갈 때는 제일 또 중요한 게 뭐가 있죠? 안전을 위해서 구명조끼를 입죠. 자, 우리 친구들, 우리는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입어요. 이 말씀을 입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죠. 우리 친구들, 그런데 뭘 준비하고 어디 가는 것 같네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어요. 약속의 아들을 주셨는데 이삭이에요. 이삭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셨어요. 아브라함이 근심은 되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이삭을 데리고 예배하러 가고 있어요. 이삭아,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가자. 그러니까 이삭이 예, 아빠, 얼른 빨리 가요. 이렇게 옛날에는 예배를 드리려면 번제, 나무를 이렇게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그 위에 놓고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예배가 올라갔어요. 지금은 어떻게 드리죠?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예배를 드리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죠. 우리는 마음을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자, 옛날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이렇게 예배하러 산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죠? 아브라함이 불을 들고 가고 이삭이 나무를 지고 번제를 드리러 이렇게 가는데 뭐가 없어요? 드릴 제물 양이 없어요. 우리 친구들 교회 올 때 뭐 가지고 오죠? 옷을 단정히 입고 성경책 그리고 헌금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리죠. 옛날에는 이렇게 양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렸어요. 그런데 어떻게 드려요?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로 드렸어요. 이삭이 생각하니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아빠 이상해요. 그런데 하나님께 드릴 양은, 염소는, 이런 제물은 어디에 있어요? 하고 아빠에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그래, 불과 나무는 있다. 하나님께 드릴 양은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실 거야. 이렇게 말을 하면서 갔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죠? 가서 이제 이렇게 제단을 쌓고 나무를 쌓아서 불에 태워야 하는데 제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양 대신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삭을 꽁꽁꽁꽁 묶어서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어요. 이렇게 준비를 마치고 이제 불로 태우려고 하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사랑하는 아브라함아, 잠시 멈춰 이러셨어요. 어? 네? 하고 아브라함이 뒤를 돌아보니까 뭐가 있었을까요? 숯불이 있었어요. 이렇게 나무들이 있는데, 나무 가시와 나무들이 있는데 뭐가 있었을까요? 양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어요. 여호와 이레, 아브라함아, 네가 내가 준 아들 독자 하나뿐인 아들도 아끼지 않고 내게 바치려고 했구나. 아브라함아, 됐어 됐어. 너의 마음을 다 알았으니 이 양을 잡아서 나에게 예배하렴. 이렇게 하나님께서 양을 준비해 주셨어요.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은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군요 하고 하나님께 양을 태워서 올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시는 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우리 친구들? 여호와 이레. 친구들, 우리 노년교회에서는 어떻게 하죠? 아니면 좋겠지만 어떻게 코로나에 걸린 상황이 되었어요. 그러면 우리 교회에서 어떻게 해요? 목사님과 전도사님들께서 잘 지내시라고 하는 여러 가지 필요한 물건을 담아서 가정에 가서 문 앞에 놓고 어떻게 해요? 문 앞에서 간절하게 빨리 치료해 주시고 많이 아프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죠. 이렇게 이것이 바로 여호와 이레예요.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거죠. 우리가 아프지 않을 거야. 나는 절대 괜찮아. 그리고 마음대로 막 다니고 마스크도 안 쓰고 막 이러면 어떻게 돼요? 너무 위험하죠? 그런데 마스크도 있어서 마스크도 쓰게 되고 또 교회에서 미리미리 다 가정에서 필요한 물품을 내가 치료를 위해서 집에 머물 때 필요한 물품을 다 담아서 집 앞에 갖다 놓고 기도해 주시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위로해 주라고, 우리 아픈 친구들과 가정을 위로하라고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어요. 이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어요. 바로 여호와 이레, 이런 뜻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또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준비해 주셨죠? 나 혼자 살 수 없어요. 엄마 아빠를 통해서 건강하고 안전하고 바르게 키우시라고 하나님께서 엄마 아빠, 사랑하는 엄마 아빠와 동생, 언니, 누나, 오빠, 형 이렇게 준비해 주셨죠. 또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집을 준비해 주셨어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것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많은 것을 주시고 어떻게 해주셔요? 날마다 우리 친구들을 보살펴 주시죠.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우리 엄마, 아빠, 우리 가정 모두에게 어떻게 할까요? 사랑해요 하고 한번 외쳐볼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씩씩하게 일주일 동안도 잘 지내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해요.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언제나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엄마 아빠를 준비해 주시고 또 이렇게 안전한 집을 주셔서 감사해요. 또 엄마 아빠를 통해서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영상 예배 드리면서 헌금 봉투에 헌금하고 우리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에게 안전한 것들, 좋은 것들을 예비해 주신 하나님 감사드려요. 하나님께서 모든 이 위기 상황이 빨리 지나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해서 헌금 드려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 지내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축복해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께 말씀드려요. 우리 친구들 가정예배 영상 1분 내외로 찍으셔서 보내주세요. 우리 이 코로나 위기 상황을 가정예배 드리면서 잘 극복하기로 해요. 그리고 또 하나 당부드릴 말씀이 있어요. 지금은 누구나 다 코로나 걸릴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니까 혹시라도 코로나에 확진이 되셨다면 저에게 바로 연락 주세요. 문자나 카톡으로 연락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들께서 함께 기도하면서 그리고 또 우리 유아부 선생님들께서 함께 같이 기도하면서 함께 같이 극복해 나가기로 해요. 다 같이 뭉쳐서 이겨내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우리 부모님 힘내세요.
예쁜 손 모아 짝짝짝 두 발을 모아 콩콩콩 조롱조롱 조로로롱 친구들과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